아, 내가 진짜 최근에 본 개 어이없는 릴스 알려줄까? 나 보고 나서 너무 웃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주고 싶었어.
All right, lower G. Good. Higher G. Good. Apology. I'm sorry. Good.
<laughs> 아, 너무 웃기잖아? 아, 릴스에 그냥 그건 너무 웃긴 거야, 이거. 숑아님 돈 내고 용도하세요. 아, <laughs> 죄송해요. 무단으로 무료 용도해가지고. 그냥 재밌어가지고 보여주고 싶었던 건데. Apology.
Apology.
Apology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Apology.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노래가 전 세계인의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 힘들다고 고통을 호소한다는데요.
무슨 노래지? 둥글게 둥글게. 아, 이게 옷겜에 나와요? 아, 그래? 이번에 옷겜에 이게 나오는구나. 둥글게 둥글게 쇼츠, 릴스, 틱톡 난리 나겠구만. 앞구르기 잘하신. 아. 아. 퇴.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오겜을 앞서본 숑아땅.
간짜장 아니고 그냥 짜장입니다. 나 앞치마 해야 되나? 안 해도 되겠지?
지금 입은 옷은 빨강과 하양 조합, 거기에 검정색이 튀면.
갖고 올게. 지금 갖고 올게. 슝.
A few moments later.
모래를 묻고 먹어야겠죠? 자, 무 봅니다. 아! 고춧가루? 아! 아씨. 좀 먹자! 좀!
A few inches later.
아, 진짜. 좀 먹자고요. 고춧가루 뿌리는데.
고춧가루 가지러 간 김에 식초 플러스 간장 플러스 고춧가루 알죠?
아, 아, 이제 드디어 먹는다. 드디어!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집에 파김치 있나요? 있어요. 아, 그만. <laughs> 그 파김치는 갖고 올게요. <laughs> 엄마표 파김치. 와, 너무 맛있는데?
제가 여러분 5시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요 노래 계속 듣고 계세요.
이번 크리스마스도 혹시 혼자 있니?
<laughs>
이번 크리스마스도 혹시 컴퓨터 앞이니? 그런 실수들을 위해 우리가 준비했어. 크리스마스 미니 연주회.
저의 플레이리스트요? 투어스밖에 없는데. <laughs> 아이씨.
보자.
오히려 좋아요? 이런 가슴을 <laughs> 후벼파는. <laughs> 투어스의 멋짐을 좀 보여드려야겠다 그러면은.
그렇게 쇼마는 투어스 뮤비를 든 채로 말없이 앉아서 그림을 하다가 20분이 지났답니다.
뭐야, 어? 마이크 왜 꺼졌지? 어, 뭐지? 잠깐만. 잠깐만. 지금 혹시 계속 마이크 꺼져 있었나요? 나 20분 동안 혼자 얘기하고 있었어? 아니, 개웃기네. <laughs> 나 혼자 20분 동안 계속 혼자 얘기하고 있...
아, 얼라들 감상하느라 말 안 한 거 아니었구나.
아니야, 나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니, 근데 왜 대화가 됐지? 아니, 왜 대화가 됐냐고. 여러분들이 와, 이것도 틀어주세요. 해서 아, 그래요? 아, 멈출 수가 없다. 이것도 봐야겠다. 했더니 멈출 수 없죠. 키키키 이러면서 계속 뭐, 아니, 대화가 됐다니까? 아니, 이상하네. 아, 어이없어. 20분 동안 나 혼자 떠들고 있었어. 나 이 옷을 되게 오랜만에 입었거든요? 근데 나 왜 이렇게 나는 안 어울리지? 얼굴이 너무 노래 보여요. 그렇지 않아? 얼굴이 왜 이렇게 노란색이 되지? 이걸 입으면은? 아니야? 예뻐요? <laughs> 킹분 탓이었나 봐.
그냥 노래 부르고 싶으신 거 아님?
정답이다! 정답이다, 연금술사. 바로 가는 거예요. 노래진 게 아니고 노래가 하고 싶었던 거였어, 나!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컷! 더 부르고 싶지만 절제하겠습니다. 데스크 프리미엄일 거야 아무래도. 왜요? 왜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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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빠. <laughs> 빠빠빠빠.
숑아님도 빰빰빰 좀 길게 해줘봐요.
싸늘하다.
왜요? 나를 소스로 쓰려는 검은 욕망이 지금 읽혔는데 지금 나에게서 그냥 해달라는 건 아닐 것 같고 분명히 <laughs> 나를 악기가 말을 안 듣네. 뭐야? 악기가 말을 안 듣는. 아이 진짜 개빡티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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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놀래. 뭐야? 이게 뭔 춤이야 이게? 컴마 쏘쏘냐 쏘쏘냐 에이 오.
Tomorrow.
<laughs> 마지막 뭐야? 이야.
유튜브쟁이들아, 숑아 생방송에 참맛을 보러 치지직에 놀러오렴 놀러오렴. 멋진 피아노 연주와 룰렛으로 괴식 매기기 끊이지 않는 변화구를 보고 싶지 않니? 쇼맨은 언제나 열려있단다.